안녕하세요. 해선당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 새해 무술년 개띠해가 돌아왔습니다. 다 남들이 다 그러죠? 황금 개띠라고. 그래서 저 해선당은 지금 잠시 어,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알고 있는 거를 부분을 좀 말씀드리자 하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어, 개띠, 개띠 흔히 우리가 뭐 삼재라면은 아, 뭐 안, 안 좋다, 또 아니면은 뭐 정말 죽을 수도 있다, 다칠 수도 있다, 아니면 정말 뭐 금전이 있는 금전이 다 탕진할 수도 있다 하는 부분도 많잖아요. 근데 저는 개띠 뭐 말띠 범띠 해가지고 들어오는 삼재라고 다 치는 건 아니라고 봐요. 하지만 정말 진짜 운이 안 들고 내가 또 몸이 아프고 또 정말 부부간에 이별수가 또 있을 수도 있고 또 거기다가 남편이든 와이프든 뭐 바람이 나고 정말 그 집안에 우환도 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해 개띠가 조금 악삼재라고 봐요. 그래서 우리 악삼재가 정말 복삼재로다가 돌릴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 악삼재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정말 삼재풀이를 권하고 싶어요. 어? 뭐 하시든 안 하시든 거는 그 본인들 마음이지만 좀 그래서 내 나쁜 운기를, 악재를 그런 거를 갖다가 다 풀어버리고 좋은 운기 운재만 좀 들어오게끔 만들었으면 좋겠고, 또 우리 개띠는 올해 몸을 조금 치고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어 이제 그 남녀의 문제에서도 그런 문제도 좀 힘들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또 금전도 생각하지 않은 게 정말 치고 나갈 수 있는 문제도 있, 있다고 봐요. 우리가 흔히 그러죠? 뭐 깨진 항아리 물 붓기 시작하다가 다 탕진한다고. 그런 거를 좀 미리 알고 좀 이렇게 좀 해결 방책을, 방식을 좀 이렇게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. 범띠는 올해 어떻게 보면 좀 사주 자체가 좀 센 부분도 있어요. 어? 센 부분도 있고, 올해는 몸이나 뭐 금전이나 여러 등등을 좀 치고 나가는 부분, 그래서 조금 힘든 부분, 그리고 연애 문제도 그렇고 뭐 사업 문제도 그렇고 그런 데서는 좀 조심해야 될 문제가 많다고 봐요. 그래서 그런 힘든 부분은 정말 이 무당집에들 찾아가서 많이들 의논을 하고 그 해결 방식도 좀 세워서 이게 하는 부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정말 뭐 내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를 가서라도 정말 그런 문제는 해결을 잘 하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일 년 열두 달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